안녕하세요. 오늘은 6월 11일 금요일입니다. 여기는 이제 고흥군 녹동항에 있는 녹동 음식거리. 지금 <laughs> 눈이 엄청 부었죠. 10시 10분 정도 됐는데 이제 아침을 먹고 출발을 해볼 거예요. 이제 오늘은 고흥 시내 쪽으로, 바닷가가 아니라 아마 내륙으로 해가지고 고흥 시내 쪽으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눈이 진짜 왜 이러냐 여기. 여기 이제 록끼리의 여행독학 출발! 록끼리가 배낭을 메고 여행을 하는 여행독학! 음식 먹자 골목이어서 장어탕, 장어구이, 그 다음 게장백반, 뭐 대패삼겹살 백반 이런 거 많이 팔아요. 거의 뭐 여수랑 고흥이 바로 옆이잖아요. 그래서 여수에 파는 것들이 그대로 다 있어. 여기에는 이렇게 해상공원이 또 있네요. 어르신들도, 아, 유람선 타는 곳인가? 아, 바다정원이네 여기가. 돌게장 백반, 돌게장 정식 1인분에 12,000원. 아, 밥을 먹었습니다. 좀 그저 그랬어요. 예. 게장 백반은 확실히 여수에서 드시는 게 나은 것 같아. 아니, 지금 내가 뭘 잘못 봤나 했다. 바다에 개구리가 있어. 아니, 여기서 수영을 누가 이렇게 하길래 물고기인가 이렇게 봤는데 뭘 접었다 폈다 접었다 폈다 했는데 개구리야, 개구리. 여기가 항이거든요. 한국 바닷물에서 개구리가 수영하는 걸 또 봤다. 내가 또 살면서 참내 별걸 다 보네. 여기가 딱 이런 항인데 뭐 떨어졌나 일로? 지렁이도 아니고 뱀도, 이거 뭔지 아시는 분? 머리가 무슨 은행잎처럼 생겼는데 엄청 길어요. 한 30cm? 이거 뭐지? 나 진짜로 신기한데? 이게 뭐지? 나 처음 봤어. 달팽이 같은 건가? 우와 씨! 여기 또 있어, 새끼. 작은 거 또 있어. 와, 길다. 이거 아시는 분 있나요? 정체를? 저는 진짜 처음 봐서 그래요. 방금 찍은 무슨 뱀인지 지렁인지 뭐 구분도 안 가는 그거 뭐지? 야, 학계에 보고가 안 된 생물을 내가 찍은 건가? 에이, 설마 아닐 거야. 진짜로 저는 처음 봐요. 진짜로 시골 살았어도 그거 본 적도 없고 들어본 적도 없고요. 몸통은 오히려 약간 줄무늬 같은 것도 있고 약간 뱀 같아.
근데 움직이는 건 약간 지렁이고요. 그 다음 머리는 또 약간 뭐 은행잎 약간 벌어져 있어요. 이렇게 널쩍하게. 진짜 아시는 분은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너무 궁금하다. 저 뭐지? 야, 달팽이야. 아까 그 이상한 거 보고 나니까 너는 뭐 신기하지도 않다, 야. 어? 근데 얘는 진짜 눈알이 왜 이렇게 기냐? 잘생겼네, 얘가. 네, 여기가 이제 소록대교입니다. 소록대교. 이제 소록도로 들어가요. 여기가 지금 녹동의 전경입니다. 녹동항도 있고 저쪽에 여객터미널도 있고요. 멀리에 저기에 이제 음식거리 여기 이렇게 있고요. 여기 밑에서는 낚시를 하고 계시네요. 국립소록도병원 외부 차량 진입 시간. 저는 이제 소록도 해수욕장만 보고 이제 다시 길을 떠나 보려고 합니다. 여기 왔는데 소록도 병원도 그렇고 해수욕장도 여기까지밖에 출입이 안 된대요. 지금은 다 통제 구간이어서 어쩔 수 없이 못 보겠네요. 아이고, 아쉽네요. 그 소록도 내부 예쁜 바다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통제 제한이래요. 다시 그냥 고흥으로 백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소록대교. 네, 결국에 이 출입 통제여서 코로나 때문에 다시 이제 소록대교를 건너서 녹동 쪽으로 가고 있어요. 여기 잠깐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이제 소록도의 바다입니다. 저쪽에 이제 이쪽 안쪽으로 만 안쪽에 이제 병원이랑 국립병원 약간 그런 게 있고 너무 좋죠, 여기. 네, 이런 거는 신기해서 처음 봤어요. 그죠? 이게 소록대교 밑이거든요. 방파제가 그냥 바다 위에 뜰렁 이러고 있어. 뭐지? 왜 이렇게 해놨지? 오늘은 oh my god, genius. 여기는 괴랄한 생명체들이 많죠. 길다란 게 많아. 내가 말했지, 고흥에 뱀이 많다고 내가 분명히 말했어요. 이것도 엄지미 또 이렇게 편집 탁. 고흥군 이제 도덕면에 들어왔습니다. 도덕면. 야, 내가 또 도덕 있는 사람이지. 내가 편집 탁. 저기가 도덕면입니다. 도덕면. 도덕면 시내. 도로 걷는 거 때문에 재미없어서 여기 마을길로 가는 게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더 작은 길로 이쪽으로 내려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도로로만 가니까 재미가 없어. 재미가. 내가 여행을 재밌으려고 하는 거지, 나 좋으려고 하는 거죠. 제가 여러분 좋으려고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지? 근데 말은 이렇게 하면 안 돼. 엄주임 편집 잘해. 편집 다 여러분들을 위한 겁니다. 예? 제가 여러분 좋으려고 하는 거죠. 나 좋으려고 하는 게 아니거든요. 드디어 해가 났습니다. 다시.
아, 근데 해가 나니까 안 좋은데? 더워. 벌써 더워요. 지금 해가 잠깐 비추는데 와, 벌써 머리랑 등이 뜨거워. 어쨌든 기분이 좋네요. 이제 한 2시간? 1시간 반에서 2시간만 더 가면 고흥 시내가 나올 것 같아요. 네. 유자로 유명한가 봐. 봐봐. 유자 생각. 어휴. 대한민국 유자 1번지 대청마을. 아, 대청 유자라는 신품종을 육종하여 처음 재배를 시작한 곳이래요. 여기가 1972년도에. 고흥 유자공원. 싹 다 갈아엎어주세요. 아, 유자공원에서 이런 노래 부르면 안 되지. 이게 유자인가? 이게 유자인가 봐. 그죠? 살구도 아니고. 이렇게 많이 열려? 여기도 있어. 여기 위에가 공원이 아니라 아까 그 간판 있던데 그냥 쭉 지나면 여기 밑에가 여기가 공원이에요. 아이, 그러니까 아무리 올라가도 뭐가 안 보여. 아이. 네, 여기가 유자공원이라고 하네요. 정말 공원같이 안 생겼죠? 일단 다시 내려갈게요. 이렇게 유자나무를 여기 이렇게 심어놔서 유자공원이라고 한 건가? 유자나무는 맞겠지? 유자가 근데 안 보여. 오히려 여기 입구에 이렇게 유자나무가 이렇게 보이고요. 여기 딱 예전에 공원을 해놨는데 요거를 없애신 것 같아요. 공원을. 관리도 안 되고 사람도 없어서. 이제 약간 고흥에 제일 번화가죠. 고흥읍에 거의 다 왔어요. 이제 뭐 할매 순댓국 저거 있으면 뭐 다 필요 없다. 인정? 저쪽에 이제 고흥 군청이 보이죠. 숙소는 저쪽인데, 예, 저는 이제 시장 쪽으로 한번 가서 시장 구경을 잠깐 하고 갈게요. 롯데리아 있다. 와, 썬더치킨. 나 한때 엄주임이랑 저거 많이 먹었는데, 엄주임이 살던데 집 앞에 썬더치킨 있었거든요. 고흥군 시내가 생각보다 너무 커서 놀랐는데, 그러니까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처음에 제가 갔던 부분이 끄트머리고, 지금 여기 시장 쪽으로 올수록 뭐 많아. 엽전할매 맥주도 있고 뭐 블랙야쿠 있고 다 있어요. 예, 있을 건 다 있네. 그래도 역시 군 시내구만. 예, 있을 건 다 있어요. 바지락이랑 장어랑 여기서 많이 잡히는 게 많이 있나 봐. 게도 있네. 여기 야채 같은 거 파시는 것 같고, 아, 들깨 볶는 냄새. 와, 방앗간 냄새 장난 아니야.
아이고, 전통시장이 이렇게 있네요. 6월 11일 금요일 여행독학. 여기는 이제 고흥 시내 들어왔고요. 오늘은 한 29km 정도만 걷는 걸로 할게요. 이제 한 5시쯤 돼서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은 한 잔에 한 잔에 여기까지 이상!
All around the mulberry bush, the monkey chased the weasel. The monkey thought 'twas all in good fun. Pop goes the weasel.